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1월 19일 수요일 증시 마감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3929.51포인트 0.61% 하락 마감했습니다. AI 거품론 이 논란이 재점화와 미국 경기의 부진 우려가 부각되고 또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 발표 내일 새벽에 나오겠습니다. 또한 FOMC 회의록 발표도 내일 새벽에 내일 발표가 되는데 하루 앞두고 경계심에 외국인들이 순매도 하면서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이면서 하락했습니다. 외국인이 1조 넘게 순매도하면서 하락했습니다. 반면 기관은 6,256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871.32포인트 0.84% 외국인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 703억 순매도, 기관은 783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외국인이 국내 주식을 1조 500억 순매도하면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갈등 격화 속에 반사이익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여행 항공 테마가 상승했는데요. 참 좋은 여행, 노랑풍선, 하나투어, 모두투어 등 여행 관련주, 진에어, 제주항공, 에어부산 등 항공, 저가항공, LCC 관련주, 신세계 등 백화점 관련주, 코스메카코리아, 아모레퍼시픽홀딩스, 한국화장품, 감성코퍼레이션, APR 등 화장품, 패션, 의류 관련주, 서부 T&D, 아난티, GS리테일 등 호텔, 리조트, 소매유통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일본 총리의 대만 개입 시사 발언으로 중국 정부가 일본 여행 자제를 권고하는 등 중일 갈등이 고조되면서 일본 여행 취소가 잇따르는 가운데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대신 한국으로 눈길을 돌리면서 반사 이익을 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여행 플랫폼 치날에 따르면 지난 주말 15일, 16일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해외 여행지 1위에 한국에 올랐고 이는 줄곧 1위를 지켜온 일본을 제친 것으로 같은 기간 한국행 항공권 결제 건수가 1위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여행업계에 따르면 최근 중국인들의 일본 단체 관광 대거 취소가 이어지고 있고 중국 정부가 앞서 14일부터 자국민에게 일본 여행 자제를 권고하는 등 사실상 한일령 조치를 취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지난 빅데이터 연구소의 한 연구원은 일부 일본 여행 예정자들이 다른 목적지로 방향을 틀면서 여행지 선택이 다변화하고 있다며 한국은 현재 일본을 대신해 가장 인기 있는 해외여행 목적지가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DB증권은 2026년 내수업종에 대한 비중 확대 의견을 제시했고 유통섹터 커버리지 5개사의 2026년 합산 당기순이익은 전년 대비 83.1% 증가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와 관련 2025년 부동산 가격과 주식시장이 함께 상승하며 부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며 은행 이자율과 물가의 상승 속도가 둔화되고 수출 업황이 개선되며 가계 가처분 소득 증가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우호적인 소비 환경이 마련되며 백화점 업태는 2025년 3분기부터 매출이 신장세로 전환했다며 3년 만에 의류 교체 주기까지 맞물려 2026년 추세적인 수익성 개선이 예상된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백화점 업태 자체의 매력도 상승 중이고 내국인 명품 수요를 충족시키는 채널이자 외국인 관광객의 핵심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은 내년에도 긍정적인 실적 모멘텀이 지속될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AI 휴머노이드 개발 협력 공식 인정 소식이 나오면서 로봇, 지능형 로봇 AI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SPG, 엔젤 로보틱스, 오닉홀딩스, SBB테크, 뉴로메카, 삼연, 유일로보틱스, 유진로봇, 에브리봇, 로보티즈 등 로봇, 산업용 협동 로봇, 지능형 로봇 AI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전일 일부 언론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휴머노이드 개발 협력을 공식 인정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솔루션 아키텍트 개발 담당은 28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엔비디아 AI 데이 서울에서 이같이 밝혔고 한국에서도 많은 기업들과 physical AI를 위한 협력 협업을 하고 있다며 삼성전자에서 디지털 트윈을 구축해 AI factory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휴머노이드 개발도 같이 긴밀하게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휴머노이드를 generalist로서 일상생활에서 가져오는 데에는 시간이 걸릴 것 같다며 플랫폼적으로는 많이 준비되어 있고 발전되어 있지만 우리가 그것들을 위해 만들어야 하는 정보들이 많다. 그래서 그런 것들로 학습하고 사용할 수 있으려면 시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11월 초 오전호 삼성전자 미래로봇 추진단장은 빅테크와 같이 협조하면서 휴머노이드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언급한 바 있고 이로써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플랫폼을 활용해 휴머노이드에 탑재될 AI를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일본산 수산물 수입 중지 통보 소식에 수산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한성기업 상한가, 동원수산, 사조씨푸드, CJ씨푸드, 신라SG 등 수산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중국이 일본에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중지한다는 통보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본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대만 유사시 일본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이후에 일본 여행, 유학 자제 권고, 일본 영화 상영 연기 등 전방위적 압력을 가하고 있는 중국이 추가 제재 카드를 꺼낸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은 일본이 2023년 8월 후쿠시마 제1 원자력 발전소 오염수 방류를 시작하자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했고, 이후 지난 6월 오염수 방류 이전 수입을 금지했던 10개 광역지자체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에서 나온 수산물 수입을 재개한다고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미국이 자율주행 로보택시 시장 확대 가속화 소식에 자율주행차 테마가 상승했는데요. 한라캐스트, i3 시스템, HL만도, 슈어소프트테크, 코리아FT, 현대오토에버 등 일부 자율주행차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구글 알파벳 자회사인 웨이모가 18일 현지 시간 온라인 게시물을 통해 마이애미, 댈러스, 휴스턴, 샌안토니오, 올랜도 등 5개 신규 도시에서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를 도입한다며 마이애미에서는 오늘부터 운행을 시작하고 나머지 4개 도시는 향후 몇 주 내에 순차적으로 서비스를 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웨이모는 텍사스주와 플로리다주의 이들 주요 도시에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유료 영업을 시작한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경쟁사인 아마존의 자율주행 부분, 즉 죽스도 18일 현지 시간 주행 지역을 확대한다고 발표한 가운데 샌프란시스코 일부 지역에서 무료 차량 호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테슬라가 애리조나에서 자율주행 승차 공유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도록 허가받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애리조나 교통국은 17일 현지 시간 테슬라의 운송 네트워크 기업 TNC 허가를 부여했다고 이메일 성명을 통해 밝혔습니다. 이번 허가로 테슬라는 안전요원이 탑승한 상태에서 자동운전 시스템을 자율주행을 활용해 대중을 대상으로 차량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긴장 고조 속에 국제유가가 강세를 보이면서 정유, LPG, 액화천연가스, 액화석유가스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S-오일, GS, 대성산업 등이 상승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간밤 국제유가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긴장 고조 속에 강세를 보였는데, 우크라이나군 총참모부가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미국이 제공한 지대지 전술 탄도미사일인 에어테크음스로 러시아 영토 내 군사 목표물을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총참모부는 이는 우크라이나 확고한 주권 수호 의지를 보여주는 중대한 발전이라면서 에이테큼스 같은 시스템 포함한 장거리 공격 역량의 사용은 계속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미 재무부는 18일 지난 10월 로스네프트와 루크오일에 부과된 제재가 이미 러시아의 석유 수출을 압박하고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출량을 줄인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뿐 아니라 한 고위 백악관 관계자는 트럼프가 러시아 제재 법안에 서명할 의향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러시아와 거래하는 모든 국가에 제재를 가하는 법안을 작성 중이며 이란도 포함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본 정부가 중국의 희토류 수출 규제 강화 우려에 희토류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스, 유니온, 삼화전자, 성화머티리얼스, 티플래스 등 일부 희토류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의 대만 개입 시사 발언 이후 중국이 일본 여행 자제령 등으로 압력 수위를 높이자 일본 정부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중국은 이날 일본에 일본 수산물 수입을 중단한다는 통보를 한 가운데 일본 아사히신문은 일본 정부가 촉각을 곤두세우는 것은 희토류 수출 규제 강화로 상황이 악화하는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 희토류 소관 부처인 경제산업성 간부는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다고 경계를 피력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지난 2010년 자국 어선과 일본 해상보안청 배가 충돌한 뒤 일본에 대한 희토류 수출을 중단한 데 이어 일본이 센카쿠를 국유화한 2012년에는 일본산 제품에 대한 통관 강화와 불매운동으로 일본 경제에 타격을 준 바가 있습니다. AI 거품론이 지속되고 엔비디아 실적 경계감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31% 급락하면서 반도체 관련 종목도 하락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DB하이텍, 테크윙, 오로스테크놀로지, 유니테스트, STI, 프로이천, 세크, 주성엔지니어링 등 일부 반도체 관련 테마가 하락을 했습니다. 간밤 AI 거품론 지속되면서 뉴욕 증시가 가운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36% 급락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19일 현지 시간 내일 새벽인데요. 엔비디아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경계 심리도 지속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순다르 피차이 구글 CEO가 AI 거품에 대해 우려한 점도 AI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18일 BBC 따르면 피차이 CEO는 인터뷰를 통해 인터넷 산업 전체적으로 돌아보면 분명히 과다한 투자가 많이 있었다며 AI도 마찬가지일 것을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AI 거품이 터질 때 구글은 타격을 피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면역이 있을 리는 없다고 생각하며 이것은 구글도 마찬가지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심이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한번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